오늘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코인 시장의 판도가 바뀔 수 있는 내용이에요. 집중하세요. 비트코인 ETF가 승인 날시에 500%에 달하는 상승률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리플이랑 비트코인 ETF랑 대체 뭔 상관이냐고요? ETF가 상장되고 리플이 3,000원을 간다고 하면 상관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리플이 실제로 3,000원이 아니라 5,000원, 10,000원 이렇게 갈 수 있는 내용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내용만큼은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 바로 리플 차트를 보시면 리플이 지금 1,000원 구간까지는 올라와 줬죠. 지난 금요일날 상승이 이렇게 나왔다가 앞에 매물을 소화한 이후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금 고점을 뚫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리플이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고 고점도 높이고 있는 이런 전형적인 급등 직전의 모습이 보이는데, 리플 이제 어디까지 갈지 저도 이제 모르겠습니다. 리플은 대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그냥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리더 강호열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선물을 드릴 건데, 일단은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이거를 풀어야 될지 말지 고민을 좀 하다가 그냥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저는 진짜 이거 푸는 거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요새 물가가 너무 올랐는지 요즘 밥 먹는데 밥값이 무슨 12,000원씩 나오더라고요. 물가가 참 답답합니다. 아마 코인 시장에서도 아직까지 상황 자체가 환희보다는 답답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이제 고마우신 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제가 드리는 이 지표만 보고 매매하면 돈 버실 수 있는 거예요. 대신에 제가 채널 키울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거기 검정머리 시청자분 지금 안 누르고 피식 웃는 거 봤어요? 장난이고요. 제가 설명해드리자면 지금 드릴 요 지표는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수익 검증까지 마친 지표인데, 제가 매매했을 때 달 평균 수익률 63%, 최대는 120%까지 나왔어요. 1,000만원 매수했으면 달에 번 게 630에서 1200 정도 벌었다는 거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코인이든 간에요, 요 빨간색 지표, 지금 제가 긋고 있는 이 빨간색 지표를 통해서 타점을, 즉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예요. 1,000만원 가지고 매매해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리플 가지고 볼 건데 첫 번째 타점입니다. 600원, 고점 640원, 6%, 60만원 먹었네요. 두 번째 타점 560원, 고점 710원, 30% 정도 수익 받죠? 300만원입니다. 자, 대망의 세 번째 타점 610원입니다. 고점이 얼마예요? 1100원이에요. 70% 이상 수익 났네요. 700만원입니다. 지금 세 번의 매매로 누적 수익금이 1060만원이에요. 근데 이런 게 어딨어 하시는 분들, 저 지표 뚫고 내려가면 어떡할 건데? 라고 질문을 주실 수가 있어요. 저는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자, 세타 토큰 들어보겠습니다. 자, 세타 토큰을 보시면 지금 지표를, 빨간 지표를 이렇게 뚫고 내려간 두 지점이 보이실 거예요. 자, 한 지점, 두 지점이 있습니다.
대응 간단합니다. 뚫고 내려갔으면 다시 뚫고 올라오는 지점에 사시면 됩니다. 뚫고 내려갔으면 다시 올라오는 지점에서 사시면 돼요. 자, 내림점 올림점 사셔서 20% 수익 받고요. 내림점 올림점 수익 봐서 얼마예요? 40% 수익 받습니다. 지금 매매를 딱 5번 했는데 1660만 원이 만들어졌습니다. 160% 수익률이죠. 자, 고점에 못 팔고 중간에만 팔았어도 80%예요. 다른 거 볼까요? 제가 어떤 코인이든 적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은 심지어 타점이 더 정확해요. 단 한 개 타점만 나왔습니다. 하나만 나왔어요. 그 뒤로는 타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 하나 나온 타점 수익률 보시면 어떻게 해요? 2,800만 원부터 4천만 원까지 오른 거 다들 보이실 거예요. 자, 다음 비트코인 캐시 볼까요? 캐시 어때요? 타점 하나, 타점 두 개. 여기서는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해도 이쪽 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2.5배가 상승했어요. 비트코인 SV 볼까요? 자, SV 타점 나왔죠? 타점 바로 상승했어요. 자, 내림점, 올림점 어떻게 됐어요? 35,000원부터 75,000원까지 두 배가 상승했습니다. 두 배. 자, 골드도 볼까요? 내림점, 올림점 상승, 내림점, 올림점 상승. 자, 16,000원서부터 28,000원까지 80%가 상승했죠. 자, 이렇게 정확도 높고 평균 수익률까지 높은 이 지표 받아보셔서 직접 확인하셔도 돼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저 지표가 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지표, 이 빨간 지표가 굉장히 편해요. 다른 뭐 뉴스나 다른 뭐 차트나 이런 것까지 보면은 수익률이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 이거 저거 신경 쓰느라 머리 아프진 않거든요. 이 빨간 지표 여러분께 드릴 건데 제가 영상에 공개하면 훔쳐가서 재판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만 연락주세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7596-2639. 제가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간단하게 뭐 1번 또는 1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다 알려드릴 거고, 만약에 전화하셔서 부재중이면 무조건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리플 ETF 승인도 아닌 비트코인 ETF 승인이 왜 중요하냐고 거듭 강조드리냐면, 비트코인은 결국 주식계의 나스닥이고 트로트계의 송가인, 홍진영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송가인이 미국에 진출했다. 여기선 그 미국이 미국 ETF 상장이겠죠. 그러면 사람 취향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누구는 송가인 찾으면 또 누구는 홍진영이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비트코인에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 있으면 리플에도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 있겠죠. 하루빨리 비트코인 ETF 상장이 돼야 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다들 아실 테지만 패시브 펀드라는 건데, 예를 들어 코스피, 코스닥이랑 똑같이 움직여야 하는 놈이에요. 수익률이 코스피가 2% 떨어지면 이 친구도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추종을 한다는 뜻이죠. 자, 지금부터 핵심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ETF 상장 승인이 된다면 패시브 펀드는 상장된 지수를 무조건 따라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패시브 펀드라는 게 이 비트코인 ETF를 빼두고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무조건 미국 정도면 패시브 펀드의 자금이 평균 자금이 100조는 되는데 여러 패시브 펀드의 자금이 30조 이상 비트코인 ETF를 몰리면서 리플도 덩달아서 상승한다는 거예요. 대장이 가는데 동생이 안 따라갈 수 있어요? 500% 가는데 300%도 못 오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자, 당연히 근거는 또 있어요. 미국의 모든 증권을 관리하는 SEC 증권거래위원회의 태도가 기존의 가상화폐 ETF를 심사도 없이 거절했던 것과는 달리 공식적으로 처음입니다. 처음 현물 ETF를 심사하는데 이번에 블랙록이 제출한 ETF와는 다르게 다른 회사의 ETF 신청은 심사도 없이 모두 거절되었어요. 블랙록이 10조 달러, 한화 약 1경 3천조 원의 자금을 운용하는 이제 신뢰도 높은 회사이기도 하고 감시 공유 계약이라는 시장 투명성을 강화하는 장치를 나스닥 위원회와 코인베이스와도 맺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게 만약에 통과만 된다면 리플뿐만이 아닌 전체 코인 시장이 그야말로 떡상하게 되는 거예요. 떡상. 대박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 말고도 고래가 리플을 11억 개 이상 매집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리플이 각국의 중앙은행과 디지털 화폐, 즉 CBDC죠. CBDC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는 것 등 호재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다 알려드렸어요. 그렇지만 우리 시청자분들 혼자서 매매하고 이 자리가 좋은 타점인지 아닌지 좋은 정보를 들어도 확신도 어렵고 할 거예요. 저도 다 겪었습니다. 다 알아요, 그 마음. 만약에 제 영상을 더 일찍 보셔서 이 빨간 지표만 6월달에 가져가셨어도 리플의 확신 가지고 요 마지막 타점에서는 70%는 드셨을 거예요. 놓치면 아깝잖아요. 70%에 1,000만 원이면 700이라는 거금입니다. 거금. 다시 거듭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채널 키울 수 있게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 문자나 1이라고 보내시고 지표 가져가셔서 매매해서 수익 맛보세요. 제가 지표 설정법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이 지표로 덕 보시면 보답 대신 그냥 채널이나 좀 놀러와 주셔서 시청해주시고 강호열 이 이름 석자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7596-2639, 010-7596-2639 이쪽으로 제 영상 보시고 남겨주신 분이란 거 한눈에 알 수 있도록 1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전화하셔서 부재중이면 전화주세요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정말 확인이라도 한번 하시라고 제가 하나부터 10까지 다 오픈해 드릴 테니까 그냥 한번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만약에 이런 게 부담되거나 지금 상태 그대로 만족하신다면 문자 안 보내셔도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 상황을 어떻게든 바꾸고 싶다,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딱 하나만 보내고 나서 확인을 해보세요. 이게 인생 역전이 될지 새로운 희망이 될지는 제가 드리는 이 수익이 검증된 이 지표 먼저 받아보시고 나서 정말 진짜 10만원이라도 매수해보고 수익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가족 같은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 별건 아니고 그냥 가볍게 매수도 잡아보고 매도도 한번 잡아보면서 단타 잡아드리는데 방에 들어오셔서 그냥 정보만 얻어가셔도 되니까요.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함께 할 수 있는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추첨을 통해서 시원하게 드시라고 커피 쿠폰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셔서 지표도 가져가시고 커피도 시원하게 한잔 하세요. 그러면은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